안녕하세요. 약초꾼 이형설입니다. 며칠 전 아기고양이 5마리가 길에 버려진 것을 동생과 함께 집으로 데리고 온 적이 있는데 하룻밤을 자고 나니 아기고양이 5마리가 보이지 않더군요. 지금 영상은 며칠 전 집에 막 데리고 왔을 때 모습이고요. 주변을 며칠 동안 아무리 찾아봐도 아기 고양이들을 찾을 수 없었는데 오늘 아침에 주변 야영장에서 찾을 수 있었습니다. 아, 여기 다 있구나. 양 이리 와. 네, 5마리가 다 돌아왔네요. 한 일주일 만에 왔지 얘네. 어? 이리 와, 밥 먹자.
텐트 속에 맨날 남의 텐트 속에 들어가 있지라.
이리 와.
이리 와. 여기 있으면 안 돼. 그냥 뭐 아예 배를 만져달라고 그냥 불어넣어버렸어. 이게 복종한다는 거 그냥.
이리 와.
이리 와.
이리 와. 너네 어디 갔다 왔어?
이리 와. 도망다니더니 배는 불러갖고. 왜 안 먹는 거야?
아, 어디 잘 먹었는가 보다.
야옹! 야옹, 이리 와! 많이 컸어. 첫날보다.
응.
그지? 아이고. 야옹, 이리 와!
얘가 제일 예쁜 애지.
얘보다 더 이쁜 애는 있어. 야옹!
자, 5마리가 며칠 만에 돌아왔네. 일주일 만에. 이리 와. 저 가지 말고. 여기 큰 고양이들 있어. 큰일 나. 이리 와. 응.
이리 와. 야옹. 찾아. 이리 와.
이리 와. 가자. 영영 잃어버린 줄 알았던 아기 고양이 5마리를 무사히 데리고 와 목에 끈을 매어 도망가지 않게 묶어두었는데 여기에 적응할 때까지만 묶어두려 합니다. 몇 년 전 길고양이를 한 마리 데리고 와 이렇게 한 달 정도 묶어두었더니 도망을 가지 않고 이곳에서 살더군요. 5마리 중 2마리만 묶어두면 나머지 아기 고양이들도 여기에 있을 것 같죠. 까만 고양이는 의자 안에 들어가 있고 고양이들이 이곳을 떠나지 않고 있어야 이름도 붙여주고 2마리는 영월에 사시는 형님께 입양을 보낼 수 있겠죠. 동생이 사료를 갖다주고 물을 받아주는데 까만 고양이가 물을 마시고 있는데 너무 귀엽죠. 다른 까만 고양이는 사람에게 전혀 경계하지 않고 카메라만 들이대면 신기하게 바라보네요. 목줄을 맨 고양이들도 얌전해졌고 나머지 고양이들도 이곳 그늘에서 놀고 있네요.
시간이 조금 지난 뒤 까만 고양이 2마리는 주변 나무 그늘 아래에 들어가 더위를 피하고 있군요. 일주일 동안 아기 고양이 5마리가 보이지 않아 걱정을 했는데 다행히 오늘 모두 찾을 수 있었고 얘네들도 조금씩 안정을 찾아가고 있는 모습이죠. 동네 아이들이 고양이 구경을 왔고 고양이들 스스로 잘 살아갈 수 있을 때까지 이곳에서 무럭무럭 자라길 바라봅니다.